안녕하세요. 다원수학에서 아이들과 함께 수학 공부하고 있는 김경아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우리 여름방학을 처음 맞는 고등학교 일 학년 친구들이 방학 동안에 어떤 공부를 해야 할지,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을 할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제 수업 특징과 교재 그리고 수업 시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 건데요. 자, 이제 우선 수업 특징입니다. 제 수업의 특징은 끈질김과 꼼꼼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굉장히 끈질기게 아이들을 괴롭히고 꼼꼼하게 괴롭히고 <laughs> 있기 때문에 어, 끈질김과 꼼꼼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우선 이제 정규반에서는 매 시간 실전 모의고사를 봅니다. 이 정해진 시간 안에 학, 학교 내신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하는데 정해진 시간 내에 타이트하게 정해진 양의 문제를 푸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리고 시간의 압박이 온다라는 생각에 어, 풀리던 문제도 잘 안 풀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 이게 왜 안 풀리지 하고 붙잡고 있다가 뒤에 내가 정작 진짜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을 다 놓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그 정해진 시간 안에 풀 수 있는 그 압박감에 익숙해지고, 그리고 포기할 건 과감하게 포기하고 넘어갈 수 있는 어, 그런 시간 분배하는 연습을 위해서 저 실전 모의고사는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리뷰가 있는데요. 저 개, 개별 리뷰는 오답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어, 뒤에서 교재 설명할 때 한 번 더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아이들별로 이제 리뷰가 다 다르게 나갈 거예요. 틀린 문제가 다르고 모르는 부분이 다르니까요. 그래서 개별 오답 노트가 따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개별 클리닉은 어, 저는 제가 직접 클리닉을 진행을 해요. 어, 수업 시간 끝나고 열 시 이후나 어, 주말에는 주말 수업 끝나고 어, 방학 중엔 조금 어렵게, 어렵지만 그래도 학기 중에는 제가 월요일, 금요일에 수업이 없어서 월, 금에 따로 아이들 클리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개별적으로 제가 직접 진행을 하는 이유는 아이들이 시험을 보고 문제를 풀어요. 근데 다 맞아요. 근데 그 다 맞는 게 진짜 맞는 게 아닌 경우가 많거든요. 잘못된 풀이로 풀고 있거나 이것보다 더 좋은 풀이가 있는데 더 효율적으로 풀지 못하고 있거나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들과 직접적으로 제가 일 대일로 개별 클리닉을 진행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그리고 어, 아이들과의 교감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뭐 힘든 일은 없는지 대한 그런 것들도 체크하고, 그래서 어, 저는 클리닉을 일 대일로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거는 어, 네, 저희 아이들이 과제가 나가요. 그러면 공통 과제가 나가고 개별 과제가 또 따로 나가게 돼요. 그래서 아이들마다 과제가 다 다르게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학생별로 과제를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이제 학생별로 어, 요 과제가 언제 나가서 언제까지 해와야 된다라는 날짜 체크를 해둔 건데, 어, 검사를 해서 되지 않으면 한 번은 미뤄줘요. 그래서 추가 마감일 일 차, 이 차까지. 이 차가 넘어가면 어, 큰일 나겠죠. <laughs> 네. 아직까지 이 차를 넘긴 친구들까지는 없어서, 왜냐하면 그 전에 제가 엄청나게 닥달을 하기 때문에 어, 이 차까지 넘어간 친구들은 없어서 이제 최종 마지막이 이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걷어서 뭐 대충 풀었거나 그냥 다 모르겠어요 라고 별만 쳐온 친구들, 그런 친구들은 다시 돌려보내서 다시 풀어오게 하고, 그래서 이렇게 아이들마다 지금 과제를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빠져있는 과제, 그 지난 밀린 과제였어도 이게 아이들이 계속 진도를 나가다 보면 어, 지난 과제 밀린 게 있었네 라는 걸 인지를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지를 할 수 있도록 내가 이만큼 밀렸구나, 그리고 이만큼 잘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도록 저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이들한테도 이제 보여주면서 이거 이거 이거가 밀렸으니 이렇게 해와야 해 라고 얘기해 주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많이 밀리는 친구들한테는 어, 어머님께 요걸 보내드려요. 뭐 안 밀린 친구들도 잘하고 있다고 보내드리긴 하지만 어, 보내드리면서 지금 우리 아이의 과제 현황이 이렇습니다 라고 어, 제가 보내드리고 있고, 요거는 어, 아까 중요하다고 이야기 드린 실전 모의고사예요. 실전 모의고사를 보면, 시험을 보면 어, 매 회마다 제가 입력을 해놔요, 성적을. 그러면 우리 반 평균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 반 평균과 그리고 우리 아이의 점수대를 비교해 볼 수 있는 이런 데이터도 함께 어머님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재를 좀 볼 건데요. 어, 저희 왼쪽이 정규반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규반 수업에서 교재를 세 가지를 써요. Textbook, 워크북, 개별 문제집 세 가지의 종류의 교재를 쓰는데, 어, 개별 문제집은 시중 문제집을 이용을 할 거고요. Textbook이랑 워크북은 제가 편집한 교재들이에요. 그래서 textbook 같은 경우는 수업 시간에 개념을 다루는, 수업 시간에 다루는 문제, 에, 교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특히 이번 여름방학은 수하를 준비를 하는데 어, 일단 수상에 비해서 확실히 수하가 덜 준비가 되어 있을 거예요, 아이들이. 그래서 그 짧은 삼 주 안에 수하를 완성시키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그리고 그만큼 아이들이 노력을 좀 많이 해줘야 되고, 그래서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아예 기본 개념부터 다시 시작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아이들이 열심히 달려줘야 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개념을 다룰 때 쓰는 textbook인데, 저 textbook은 개념 교재지만 교재 개념이 하나도 쓰여 있지 않아요. 물론 제가 교재 작업하면서 타이핑해서 앞에 교재에 이렇게 깨끗하게 개념을 적어줄 수도 있지만 어, 저는 그렇게 해주지 않고 앞에 빈칸을 이렇게 남겨줍니다. 그러면 제가 열심히 수업을 하고 나면 아이들은 그걸 듣고 그리고 나서 본인들이 스스로 필기를 하는 거죠. 어, 이게 처음엔 굉장히 귀찮은 일일 수도 있는데 익숙해지면 본인들만의 필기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 기억나지 않는 개념이 있거나 뭐 공식이 기억이 안 나거나 하면 시중 문제집이나 인터넷을 찾아보는 게 아니라 본인들의 필기를 찾아보게 된다고 얘기를 해요, 아이들이. 그래서 처음에 좀 귀찮은 것만 잘 극복하고 나면 아이들에게 충분히 도움이 되는 그런 개념 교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른쪽 같은 경우는 여학생, 왼쪽은 남학생인데 확실히 여학생들이 필기를 잘하죠. 예. 근데 왼쪽 남학생도 처음엔 연필로만 쓱쓱쓱 했었는데 이제는 저렇게 색깔펜도 쓰고 하면서 자기 교재를 참고해서 아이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워크북 같은 경우는 과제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과제장인데 어, 시중 문제집들과는 조금 달라요. 어, 물론 시중 문제집에서 중요한 문제들 그리고 좋은 문제들을 선별해서 만드는 거기는 하지만 우리 시중 문제집들은 유형별로 문제가 쫙 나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유형에는 이런 개념 설명이 써 있고 이런 공식을 써야 돼 하고 그 밑에 주르륵 다 써 있잖아요. 근데 어, 그게 아이들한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문제를 풀 때 이게 뭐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이건 이 유형의 문제니까 요 공식을 쓰면 되겠네 라고 해서 기계적으로 풀어버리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그래서 저, 제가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과제장 워크북에는 유형이 써있지 않아요. 그리고 유형도 섞어버려요. 유형도 다 섞어버려서 순서가 없는 거죠. 그리고 난이도도 상중하를 다 섞어서 내놓기 때문에 어, 이 문제 어렵네? 그럼 뒤에도 다 어려울 거야. 포기해야지. 이렇게 갈지 않을 수 있도록. 그래서 숙제를 끝까지 다 해볼 수, 도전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워크북을 꾸리고 있는데, 음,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과제장 워크북을 풀 때는 조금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어떤 유형의 문제인지를 모르니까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할까, 어떤 개념을 적용해서 나는 뭘 구해야 할까 라고 생각을 조금 더 하면서 풀 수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 푸는 그런 숙제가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 워크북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개별 문제집 같은 경우는 아이들 수준과 성향에 맞춰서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규반 수업이 조금 버거운 친구들은 어, 그걸 백업해 줄 수 있는 교재를 선정을 하고, 잘 따라오고 있는 친구들은 어, 조금 더 어려운 문제를 다룰 수 있도록 어, 교재를 선정을 해서 개별적으로 문제를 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세 개의 것들 과제를 제가 다 걷어요. 다 걷어서 그 걷은 것들로 틀린 문제 확인하고 개념이 좀 부족한 부분들을 확인해서 개별적으로 리뷰, 개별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함께 과제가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textbook 워크북은 총 세 번 정도를 봐요, 보통. 근데 이번 방학은 짧아서 저만큼까지는 못 보겠지만, 그래서 내신 대비 기준으로 봤을 땐 스텝 원, 스텝 투, 스텝 쓰리 해서 총 세 바퀴, 최소 세 바퀴를 돌면서 점점 난이도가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난이도를 올리고, 그리고 학교 내신, 뭐 부교재라던가 프린트라던가, 그리고 그 학교의 출제 경향에 맞춘 어, 그런 과제들은 이제 최종적으로 따로 나가게, 학교별로도 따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반에서는 정규 수업 시간에 수하를 할 건데, 수하가 지금 선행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급해요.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굉장히 급해요. 그래서 수하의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서 문제풀이까지, 내신 대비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단기간 안에 빠르게 만들어주는 걸 목표로 하는 수업입니다. 어, 한 번도 안 배운 친구는 없을 거예요. 근데 한 번도 안 배운 친구는 없어도 이렇게 배웠으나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이 대부분일 거라 어, 이 반은 리마인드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리, 물론 개념 설명도 충분히 할 거지만 개념 리마인드를 하면서 어, 내신 대비까지 할 수 있게 쌓아놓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른쪽은 특강 교재예요. 뭐 특강 교재도 비슷하게 나가는데 특강은 개별 문제집과 개별 리뷰가 나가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특강은 수원 개념 특강을 진행을 할 건데, 이 수원 개념 특강에서는 문제집을 알피엠을 쓸 거예요. 어, 알피엠은 너무 쉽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저희 반은 수원 심화가 아니라 진짜 기본 개념반이기 때문에 처음 듣거나 아니면 한 번쯤 들어봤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수업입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어려운 심화 문제풀이까지는 필요하지 않아요. 물론 매 시간마다 한두 문제 정도씩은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아, 내가 배운 개념이 이렇게까지도 적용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걸 확인은 해보겠지만 우선 기본적으로 수원 개념을 완벽하게 다져서 다음 겨울방학 때 수원 내신 대비를 바로 시작할 수 있게 만드는 게 목표인 수업입니다. 음, 수원도 굉장히 중요하죠. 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처음 배울 때 개념을 탄탄하게 잘 잡아놓는 것이 매우 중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시간표를 좀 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정규반 수업 시간표예요. 원래 저희는 주 이 회 수업을 진행을 해요. 자, 저 반은 원래는 화요일, 토요일 주 이 회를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어, 이야기 드린 대로 굉장히 짧은 기간 안에 많은 걸 해야 하기 때문에 주 이 회로는 좀 시간이 부족해서 어, 정규 수업을 일 회 추가해서 목요일까지, 그래서 화, 목, 토 삼 일, 삼 회를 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강 같은 경우는 월, 수, 금 한 시 반부터 다섯 시 반, 어, 주 삼 회가 진행이 될 텐데요. 시간표를 <laughs> 보시면 아이들이 월, 화, 수, 목, 금, 토 매일매일 수학학원을 오게 되어 있네요. 어, 물론 다른 과목 때문에도 바쁘겠지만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는 수하를 좀 잘 챙기고 수원도 잘 챙겨놔야 다음 학기가 훨씬 더 수월하기에 어, 이번 여름방학은 조금 열심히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특강은, 저희 특강은 칠월 십구일에 개강을 해요. 칠월 십구일에 개강을 해서 총 십일 회차까지 진행을 하는데, 어, 수상하는 괜찮은데 수원에서 수학을 좀 포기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아니면 반대로 수원에서 갑자기 성적이 오르는 친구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수원에는 처음 배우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일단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수하를 싫어하는 건 수하의 대부분이 함수기 때문이에요. 함수기 때문이에요. 함수, 유리함수, 무리함수. 함수도 싫은데 뭐 무리, 유리 이러니까 더 싫거든요. 그런데 수학 원에 넘어오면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까지 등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여기에서 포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우선은 기본 개념이 탄탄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동안에 십일 회차, 어, 십일 회차가 조금 짧긴 하지만 십일 회차 동안 알차게 수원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다지고 기본 유형 정도까지는 풀어낼 수 있는 실력을 갖출 수 있게 하는 게 이번 특강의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고일 스카이, 제가 수업하는 고일 스카이 반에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면 지금 저희 아이들은 일 학기 내신 대비를 하고 있고요. 기말 대비를 하고 있고, 여름방학 동안에 정규반에서 수화, 심화, 그리고 특강으로 수원 개념을 볼 거고, 이 학기 때 내신 대비하고 이제 겨울방학 때 수원 심화와 수투 개념을 나가게 될 거예요. 어, 가끔 어머님들이 물어보시는데 이 선행이 너무 안 되어 있으면 부족하지 않을까요? 따라가기 힘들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물론 선행 많이 되어 있으면 좋죠. 그런데 전제는 아이들이 그 선행을 얼마나 꼼꼼하고 단단하게 했는지가 중요한 건데, 그렇지 않다면 중학교 때 했던 선행은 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 아이가 선행을 많이 하지 않았다고 해서 조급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반에, 저희 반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일 년씩 빨리 하-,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그렇게 빠른 선행은 아니에요. 하지만 처음 배울 때 꼼꼼하고 단단하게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갖추고 넘어가기 때문에 그 다음 학기에 내신 대비를 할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입학을 하고 처음 맞는 방학이에요. 그래서 음, 한 학기 동안, 일 학기 동안은 이제 고등학교 생활을 뭐 적응을 하고, 뭐 날 더워지면서 힘들고 감기 걸리고 뭐하고, 지금 정신없이 한 학기가 지나갔거든요. 그런데, 어, 고등학생들은 방학을 어떻게 보내는지가 그 다음 학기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줘요. 그래서 이번 여름방학 짧지만 짧고 많이 덥고 또 비도 많이 온다고 하는데, 어, 그런 악조건 속에서도 이번 여름방학을 성실하고 알차게 보내야 이 학기 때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아이들에게 한 번 더 강조를 해보고 싶습니다. 음, 저희 아이들은 시험 기간에 저랑 같이 시험 계획을 짜요. 며칠부터 며칠까지 뭐 한국사 개념을 외우고 뭐하고 뭐하고. 그래서 이런 계획을 세우는데 이번 여름방학에도 아이들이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한 계획을 한번 같이 세워볼 거거든요. 그래서 알차게 계획적으로 이번 여름방학을 저와 함께 잘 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김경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